오늘 계시록에 등장하는 이 어둠과 파멸의 상태와 가장 유사한 내용이 요엘서 말씀인데, 이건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 16절, 이는 선지자 곧 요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푼다. 이게 성령 사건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자, 이 얘기 나오고 20절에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대학 때부터 제가 관심 가지고 봤던 구절인데, 성령 강림 사건에서 이제 이 구절이 등장을 하죠. 베드로가 갑자기 구약의 요엘서를 떠올리면서 이런 이제 말씀을 선포를 합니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된다는 말씀. 자, 이게 어떤 의미일까? 그리고 이 내용이 오늘 계시록의 본문, 해가 청담같이 검어진다 그러잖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계시록 6장 12절 다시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지금 베드로가 언급한 요엘서의 내용과 여섯째 인을 뗀 후에 해와 달의 모습이 거의 일치하죠. 근데 이게 구약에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뭔가 상징적 의미를 깊이 가지고 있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절들 좀 찾아왔는데 이사야 13장 9절 10절도 보시면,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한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며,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이제 마지막 날 여호와의 날로 해서 마태복음 24장 29절에 그날 환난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마가복음 13장 24절 그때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라. 예수님도 많이 말씀하셨네요. 근데 이게 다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 세상 마지막 세상 끝에서 구원받을 하나님의 택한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날에는 해가 더 이상 빛을 내지 않는데요. 근데 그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느냐? 아까 요엘서 보면은 그 이야기를 시작할 때 뭐라 그래요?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베드로는 성령이 임하면서 요엘서를 언급하면서 뭐라 그래요? 말세에 임하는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 근데 뭐라고? 언제? 언제요? 말세. 말세. 요거 아주 잘 드셔야 돼요. 여러분 한번 오늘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임재가 뭐라고요?
말세의 때래요. 성령이 언제 오셨어요? 2000년 전에. 그럼 2000년 지났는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도 보시면 돼요. 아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빛을 봤죠. 그 눈을 뜨니까 어떻게 보여요, 세상이? 어떤 세상? 심판의, 멸망의 세상이라는 게 눈이 떠졌어요. 잘 생각하세요. 시간적, 그 수편적 시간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저 말세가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죽으면 여러분들은 끝난 거잖아요, 거기서는. 그 마지막 때 언제인지 몰라도. 그러면 성령을 바울이 받고 눈을 딱 뜨니까 바울의 눈에 세상이 뭐로 보였어요? 말세로 보여요. 이거 멸망받을 세상이었구나. 이거 심판받을 세상이구나. 그쵸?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어떤 세상? 하나님의 그래서 세례 요한도 그러잖아요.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찍혔어. 근데 너희는 왜 심판이 없다고 해? 막 그런다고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성령이 임하면 그때를 말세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런 시간적 개념으로 보면 그 2000년부터 이제 말세가 시작된 거네요. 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말세이기도 하지만 제가 또 말씀드린 것, 그 성령을 깊이 경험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심판을 이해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아브라함 소돔과 고모라처럼 아브라함 눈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의 대상이었어요? 아니었죠. 근데 하나님의 눈에는 바로 심판해야 되는 세상이었어요. 그 시각 차이가 어디서 좁혀지냐? 성령이 오시면 똑같이 여러분들이 말씀을 깨달으면, 이렇게 설명할게요. 말씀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눈으로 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이구나. 의인이 없구나. 근데 아브라함은 의인 50명 얘기한다고요. 40명, 30명, 20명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나중에 아, 여기가 멸망받는 곳이구나. 그럼 하나님하고 나하고 생각이 완전히 다르구나. 그거를 좁혀주는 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공감이 가셨나요? 좀 들으시면서 그 말세 개념이라든지 바울이 그 세상을 보는 어떤 시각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고 제 설교를 들으시면 사실은 이게 되게 중요한 메시지라는 걸 여러분들이, 그게 눈이 안 띄어지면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좀 예수 믿고 잘 살아볼까? 이 생각 이상을 못 벗어나요, 성도들이. 근데 말씀으로 성령으로 눈이 띄어지면 이거 멸망받을 세상이구나 이렇게 되는데, 이게 너무 차이가 격차가 너무 크니까 성도들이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런 말씀을 들어도 그래서 예수님이 오죽하면 내가 뭐 피리를 불어도 뭐 춤을 추지를 않고 통곡을 해도 울지를 않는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말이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설교하면서 그런 게 많이 힘들었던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사람들은 왜 자꾸 그런 얘기만 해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아니에요. 진짜 살 길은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의 눈높이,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의 그 눈을 가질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뭐 계시록에 일곱 눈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영 나오고 다 그런 게 말씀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난주에 그 이제 저울 얘기 나왔죠. 거기서 이제 벨사살 왕이었나요? 그래서 저울에 달아보니까 너무 가벼웠다 그러면서 심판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복음이 그냥 너무 가벼우면 이제 심판의 대상이 되는 거고, 바울처럼 이제 비로소 눈을 떠서 하나님의 어떤 그 무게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면 그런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더하거나 빼거나 하면은 다 심판이라고 하는 거죠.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되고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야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제 계시록 이제 13주, 다음 주에 이제 14주 차 들어가는데 7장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에게 큰 의미와 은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시록을 보며 또 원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눈이 띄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자리 잡아 그 말씀이 역사하고 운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마지막 그 하나님의 나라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으로 말씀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 험난한 여정이 되겠지만 그 속에서 깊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